밖에 나갔다 왔어. 몇 개 샀냐면, 얘들아 놀라지 마. 이 전거까지 해서 몇 개 샀냐면 21개 샀어. 지금부터 이 더미를 다 까볼게. 진짜 레쿠자 나오기 이전에 엘리베이터에서 뽀뽀까지 했지. 시작. 까는 건 안 보여줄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야 한다. 안 누르면 내가 니 찾아갈 거야. 피크티니. 망했네. 레지드래곤. 꽝. 뭔 다 꽝이만 하기. 불만 없다 이젠. 나 이제 거의 한 박스 다 털어봤어 거기 있는 거. 아, 어쩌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냐. 어? 난 아직 3대 남아있네. 아이, 그래, 레쿠자님 꼭 나와주세요. 레쿠자님. 정말 몇 팩째지? 꽝, 꽝, let's go. 점점점 줄어가서 태영이는 놀랬다. 나 이제부터 영상 이제 특별 출연이 아니라 진짜 출연이야, 나 이제. 아, 씨, 지가르데. 다 꽝. 나 진짜 출연이거든? 에이씨, 더 없으면 진짜 나가서 다 사올 거야. 겁나 짜증나네. 어씨, 다 꽝이야, 다 꽝. 아씨. 아, 제발 나와주세요, 레쿠자님. 나 3탄 이러다가 나올 것 같은데. 어? 와! 사나 쓰레기 반짝이는 왜 나오냐? 쓰레기 반짝이는 왜 나오나? 야, 나 이제, 야, 나 이제 6장밖에 안 남았어. 아우. 와, 야, 600쪽 드래곤. 야, 보만다. 주가 이날 오늘 이러다가 3만원 쓴다잉.
이번 것도 망했어. 얘들아. 망했어. 응? 망했어. 아씨. 이촌은 운빨 개 좋았는데. 망했어, 이씨. 이제 단 남은 건 3팩. 따으. 오! 레쿠자! 쿠자, 쿠자, 레쿠자. 근데 왜 얘처럼 다이버스 아니냐? 겁나 빡치네. 그래도 운빨 좋았네? 남은 건 2팩. 마지막까지 이럴 거니? 이제 마지막 한 팩이다. 어이? 아이씨. 마지막 한 팩, 찐막. 찐막은 아니라 3탄 나올 거야, 나 이제. 야, 3탄 기대해라. 3탄에서 엄마랑. 야, 3탄 찍으러 가자. 야, 그래도 뽑을 건 다 뽑았네, 이씨. 뽑을 상총사는 다 뽑아버렸다. 또 뽑으러 가자. 야, 2탄 포켓몬 카드 보소. 2탄 포켓몬 카드 보소. 아싸리. 아이씨, 카드만, 이씨. 야, 뽑으러 let's go! 아, 돈도 챙겨야 되는데. 돈 챙기고 나갑시다이. 누나 오나? 아이씨, 망했다. 누나 빨리 왔네. 오늘 존나 망했네? 야, 오늘 존나 망했어. 아이씨, 톰보이. 야, 얘들아, 내가 몇 살인 줄 알아? 나 이제 9살이야. 아씨, 남은 돈 6만원. 내가 가지고 간 돈까지 해서 7만원. 개빡치네. 얘들아, 지금 들리니? 데이터 안 터져, 이제. 얘들아, 엄마한테 쥐졌다, 오늘은. 아, 이럴 거면 한 박스 사라고. 한치, 엄마는 나보고. 한 박스 사러 갈까? 아, 씨발. 새끼.
아씨. 아, 그래도 내가 뽑고 싶어하는 레쿠자 그냥 거 나왔다. 레쿠자 그냥 게 제일 좋은데. 우리의 한카리에스는 테라스터! 그래. 다이맥스는 개 좋을 것 같지. 아, 왜냐하면 거다이맥스면 우리 한카리아스 형님의 정반대인 거잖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메가 진화도 있었네. 닥쳐. 진짜 망입니다. 망. 아, 진짜. 얘들아, 다시 나왔어. 포켓몬 카드 사러. 얘들아, 지금 데이터 안 터지겠지만 끄진 않을 거야. 이따가 3탄은 집에 가서 찍을게. 2탄은 집에 가서 들어가는 것까지. 얘들아, 얘들아, 뭐하니? 잠잔다. 동그라미. 데크라면 뭐하니? 나는야 돼지비지만. 아, 3만원어치. 아, 진짜 3만원어치는 좀 그렇지 않냐? 얘들아, 생각해봐. 이거 레쿠야 뽑는다고 3만원어치 쓰면, 아, 미쳤지. 는 아니고. 아, 그래도. 지금 몽 좀 들어갈게. 끌게. 아, 얘들아, 얘, 뮤 있지? 1호. 얘는, 아, 거기에 두 개밖에 없더라고. 아, 그래서 사와봤지. 아이씨, 나 오늘 31,000원 사용했어. 엄마, 큰일 났다. 엄마한테 이따가 전화해서, 엄마, 봐주세요. 제발요. 이러면서 해야 하고, 예, 이번에는 막, 레쿠자라도 나왔으니, 레쿠자님은 이제 꼭 나와줘야 할 때야. 메가 거다이맥스! 저 영상 찍는 걸 알아주는 레쿠자님은 제발 빨리 나와주시고, 다리가 저리도록 레쿠자님이 절 흔들었습니다. 얘는 이거 봐봐. 카드 두 장 봐.
이건 꼭 사야 돼. 이건 꼭 사야 돼. 얘들아, 일로 와줄래? 신천문구. 동두천 신천문구로 와. 진짜 빨리 와. 사장님 인기 많아지셔야 돼. 진짜. 거기 빚이 200원밖에 안 돼. 야, 빚 필요한 사람은 거기로 가서 비싸. 야, 검 좋지 않냐? 내가 나 보여줄게. 내볼걸. 우리 있네. 이런 것도 나와. 아, 핫쇼핑인가. 얘들아, 포켓몬 카드깡. 진짜 엄마한테 혼낼 마음 먹고 산 거임. 내가 영상 찍고 있으니 저건 보여주지 않을게. 이제 2탄만 찍으려고 이제. 2탄. 다시 왔습니다. 그 자리로. 이번에 1호 카드부터 갑니다. 1호 카드는 바로 두드리요. 갭. 아, 식스테일 이것도 쓰레기네. 리자드? 이번엔 레쿠자 카드. 레쿠자님 제발 나와주세요. 아, 오로라 에너지는 똥이고요. 누나 있었으면 같이 했을 텐데. 엄마한테 아주 크게 혼나고. 아, 비크틴이 또 나오네. 레쿠자님 행운을 빕니다. 저한테 걸려주세요. 행운의 신이에요. 행운은 바로 초록색깔이지. 불카모스! 쓰레기네. 찾아보면 쓰레기야. 까까까까. 좋은 카드 나와야 될 텐데. 그래야 엄마가 이해를 해주고. 우와, 보만다 쓰레기. 남은 건 1호 카드 한 장. 아, 이건 포켓몬 카드 깡이 아니라고? 그럼 마지막으로 보여주지 뭐. 야.
<gasps> 이상의 꽃! 야! 야! 최강 기록했어! 우리 카드 중에. 아. 오래된 비밀이라고. 빡쳤다. 나 빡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얘들아? 나 칼 휘두르고 다녀. 응? 뻥이야. 얘들아, 나 운빨 좋게 봐줘. 야, 첫 번부터 데로트, 갸라도스, 레쿠자, 이상의 꽃. 운빨 보소. 그래, 운빨은 개 좋아하나. 야, 씨, 엄마한테 들키면 뒤졌다. 운빨은 그래도 개 좋다. 얘들아, 오늘 이거 빠보소. 오늘 카드 빡쳤네. 아, 씨. 아우, 씨. 아우, 씨. 어딨어? 나나나나나. 랄룰랄릴라. 오늘의 이 카드들은 잘 보관해 놓기로 했다. 와우! 와우! 티니 티니 핑! 그치, 티니 티니 핑! 아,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 안녕!